어, 부산시청 소소길입니다. 소소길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시청 소소길. 자, 지금은 낮이라 조용하네요. 대부분이 다 술집이라 가지고, 아, 이렇게 밥집을 점심 장사를 하는 곳도 있는데 대부분 다 술집입니다. 그래가지고 낮에는 좀 조용하네요. 근데 조용해서 그런지 더 돌아다니기 편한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좋네. 어, 근데 조명도 이쁘고 밤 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밤에 한번 와봐야겠습니다, 진짜로. 어, 지금은 다니기 조용하고 밤 되면 또, 또 시끄러운 맛이 또 있을 것 같네요. 아, 야, 장어덮밥집도 있고, 어, 이 이자카야는 또 분위기가 좋네요. 되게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, 참치집. 오, 참치, 참치, 참치. <laughs> 아, 가성비 참치집인 것 같습니다. 어, 뭐 여러 가지 식당들이 있네요. 아, 원룸도 있구나. 조리사의 집, 보쌈집, 아, 도쿠도쿠, 도쿠도쿠, 두꺼비 오뎅집도 있고, 이자카야도 있고, 돈풍각 돼지고기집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함량가. 뭐야, 이게 전체 다가 식당인가? 오, 이거 뭐 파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식당이 되게 큽니다. 함량가? 고깃집인가? 오, 되게 궁금하네요. <laughs> 어우, 위스키바. 또 개인적으로 위스키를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보면 눈이 돌아갑니다. 위스키 라운. 아, 또 약간의 퓨전 포차 같은 느낌이네요. 어, 이거 소소하게 골목 괜찮네요. 뭐 여러 개, 여러 가지 많습니다. 어, 마장동 김씨. 어, 뒷고기. 맥주집도 있고, 소소댕. 아, 골목 사이사이 이래 집들이 다 있네요. 음, 주차장도 있고, 아, 어, 오징어. 어, 괜찮네요. 진짜 소소하게 괜찮네요. 여기도 골목, 어, 또 소소한 골목들이 또 진짜 되게 많습니다. 읍천리, 어묵 그리고 술 한잔. 아유, 이름이 이쁘다. 아, 야, 진짜 소소길, 이름이 소소길인데 소소길답게 소소한 것들이 많습니다. 아, 어, 이거 진짜 괜찮네.
어, 어, 호맥! 호맥, 호맥. 아하. 맥주집도 있고 좋네요. 어? 우와, 저 식당 뭐지? 부산댁? 아, 소고기집 같은데? 오, 어, 건너편에 집 되게 궁금하네요. 오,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데? 부산댁 고깃집 같은데. 오, 야, 한번 가보고 싶네요. 어, 저기는 중식집 치원? 아, 하여튼 이쪽 큰 길로 나와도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상점들이 있습니다. 식당들이. 예, 다양한 식당들이 있네요. 진짜. 다양한 식당, 다양한 술집들. 어우, 아, 괜찮네요. 오, 횟집도 있고, 어, 퓨전 중식집도 있네요. 어, 어쨌든 여기 뭐 괜찮습니다. <laughs> 또 건너편 골목도 이제 소소하게 뭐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다 연결되는구나. 이게 소소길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부산시청 근처로 해서 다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 놀러 와도 음, 먹고 마시고 하는 데는 뭐 문제 없을 것 같네요. 아, 여기 또 시티호텔도 있고, 어, 괜찮네요. 일단 소소길은 소소길대로 맛이 있고, 또 바깥쪽은 나니까 또 바깥쪽대로 뭐 갈 데가 많네요. 밀면집도 있고 동태마을도 있고, 음. <laughs> 파스타 스테이크 레스토랑, 수제버거집도 있네요. 아, 어쨌든 네, 괜찮네요. 뭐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돌아다녀 봤는데, 어우, 상당히 생각보다 재밌네요. 아, 요런 데도 좋은데, 빵집. 아, 빵 먹고 싶어라. 괜찮네요. 아, 저쪽 가서 한번 가볼만 하겠는데. 오, 오래된 티가 납니다, 저쪽에. 아, 그리고 이제 부산시청 한 바퀴 돌았네요. 아, 이렇게 막 크지는 않는데 하여튼 골목 사이사이에 소소하게 뭐 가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또 와볼만 하네요. 밤에 오면 확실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도 맞네. 낮보다는 밤이 더 좋을 것 같네요. 네. 어, 저 술 한잔 하고 싶은데. 어, 어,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이쪽도. 어. 아, 이제 한 바퀴 돌았구나. 그러면 이제 저쪽 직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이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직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. 삼계탕집도 있고, 아, 카페는 정말 많은 것 같네요. 어? 역시 카페가 없이는 안 되는 것 같아.
아, 시청. 어우, 전선생 전집도 있네요. 아, 이 낙지집도 있고. 어, 뭐 어쩌요, 뭐 갈 데가 많습니다. 음. 어요, 소, 소소길 근처에 요 또 이십사 시간 무인주차장도 있습니다. 요 주차해놓고 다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주차 시설도 괜찮고 골목도 괜찮고 요 와볼만 합니다 진짜. 뭐 부산 사는 사람들은 안 오겠지만 요 타지 사람들은 한번 좀 와서 걸어 다니고 먹고 마시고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 이쪽 길, 어, 요거는 좀 있어 보이는데 부자회관 무대갈비를 파는 것 같습니다. 어, 요런 골목길도 있고, 아, 어쨌든 소소하게 괜찮네요. 어, 진짜 소소길 이름답게 소소하게 걸어다니는 게 되게 괜찮습니다. 음, 느낌 있네 생각보다. 자, 오케이. 자, 어, 부자회관을 끼고 골목을 오니까 아까 저쪽에 소소길 안에 있는 그 위스키바 사거리 그쪽이 나오네요. 아, 얼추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. 오, 뭐 생각보다 되게 괜찮습니다. 진짜 이름이 소소길인데 소소하게 골목골목 돌아다니기 되게 좋네요. <laughs> 이름을 잘 붙인 것 같습니다. 어, 낮이라 조용한 것 같은데 밤 되면 그래도 좀 소란스러울 것 같네요. 뭐 어쨌든 뭐 돌아다니기에는 되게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연결되네요. 아, 아까 함량과 큰 집, 그리고 소믈리에 이렇게, 아, 또 이렇게 큰 길로 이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어쨌든 어, 나름 재밌었습니다.